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세 아들이 온 땅에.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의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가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창세기는 죄가 어떻게 대를 이어서 다음 세대로 이어져 죄가 온 땅에 퍼지게 되었는지를 드러내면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만드시기 위하여 약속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서 어떻게 이 모든 죄악된 세상을 이겨가게 하시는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통하여서 그 약속이 다시금 온 땅에 퍼지기 위하여 하나님이 노아의 가족을 선택하셨죠. 그리고 그 노아의 가족은 셋이라는 아들을 통하여서, 아, 셋의 자손들이 그 약속을 받아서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을 이루어가는, 즉 아브라함의 자손 또 야곱의 자손으로 이어가는 그 은혜를 허락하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엄청난 심판을 내리셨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죄가 가능하면 나타나지 않기를 바랬는데, 아, 문제가 뭡니까? 당장에 지금 노아의 때부터 죄가 다시 이 세상에 퍼져갈 것이 너무 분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오늘 그 문제를 예견할 수 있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시작점은 노아가 포도를 심어서 포도를 포도주로 만들어서 또 그걸 가지고 마시다가 많이 취하셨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 문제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자, 문제는 이제 노아의 아들 중에 함이 그 문제 행동을 일으킵니다. 구 장 이십이 절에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렸다 그랬어요. 아버지의 수치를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 이게 그 정도의 문제인가 할 수도 있고, 물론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버지의 벗은 하체를 사람들 앞에서 수치스럽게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자, 이 일이 어떻게 얘기가 진행이 되느냐? 가나안이 이 일로 인하여서 저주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가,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왜냐하면 다른 형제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는 뒷걸음질 들어가서 아버지 하체를 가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잠이 깨고 나서 노아가 듣고 나니까 이렇게 저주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함에게는 다른 아들들도 있었어요. 가나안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십 장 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창세기 십 장 육 절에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노아는 누구에 대해서 저주를 하느냐? 함의 아들들 중에서도 가나안은 그 형제의 종이 되기를 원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말씀이 굉장히 엄청난 인류적으로, 인류 역사적으로 아주 뭐라고 그럴까, 치명적인 해석을 낳게 되어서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이 일로 인하여 가나안 족속, 그리고 이 가나안 족속은 아프리카 족속도 아닌데 아프리카인들은 마치 하나님께서 자기, 즉 백인들의 종이 되게 했던 것처럼 얘기하는 민족주의적인 그런 해석으로 보는 일이 벌어지고 말아요. 근데 사실 그냥 유대인들로만 봤을 때에도 굉장히 민족주의적으로 읽을 수밖에 없는 본문이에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셈족이다! 그게 아니라 셈과 함과 야벳 중에 셈과 야벳의 그 후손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셨다기보다는 노아가 축복한 거죠. 아니, 축복했다기보다는 가나안에 대해서 저주한 거죠.
그런데 이 셈족이 더 부각되는 이유가 뭡니까? 셈족에서, 셈족의 계열에서 아브라함이 나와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누굽니까? 유대인들의 아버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얘기하는 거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고 가나안은 악한 자들이다. 이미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다른 민족들은 아주 그냥 악한 마귀들이고 자기 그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선택한 민족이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분명히 이 잘못된 해석을 바르게 해놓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새롭게 잘 설명해 줍니다. 자, 노아가 당대에 하나님과 동행했었던 유일한 인물이었어요. 근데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었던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술 먹고 어떻게 하세요 지금? 하체를 드러내시고 그리고는 가나안에 대해서 저주를 퍼붓잖아요. 이게 뭘 얘기합니까? 인간은 다 죄인일 뿐인 거예요. 십 장 이후에 온 인류가 지면에 퍼져나갈 때에도 셈족이 하나님의 축복의 민족, 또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기 때문에 온 땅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백성이다라고 얘기하는 구절은 한 구절도 없습니다. 그들 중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특별히 택하셔서 따로 불러내시는 것뿐이지 온 땅에 퍼져가는 셈족들은 다 잘했다, 다 뛰어난 민족이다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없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식들 중에서도 아브라함에게는 이삭도 있고 이스마엘도 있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자식이 아닌 거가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자식이에요. 그런데 왜 이삭만일까요? 이삭에게도 아들이 둘이나 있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있어요. 우리가 야곱과 에서라고 얘기해서 그렇지 에서한테 미안하지만 에서는 장남이에요. 원래 장남에게 계속 복을 주잖아요. 근데 왜 에서는 열외됩니까? 이 모든 것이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다는 것은 약속 안에서 택하신다는 거지 혈통 안에서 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혈통 안에서 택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바울이 나중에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미 성경은 그것을 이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가 여김을 받는 것이다 그랬어요. 이게 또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아, 약속의 자녀는 이스마엘과 이삭 중에서도 이삭만, 이삭의 자손들만 약속의 자녀구나. 그게 아니라 약속의 자녀란 또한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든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녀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아, 에서는 아주 정말 못된 인간이었기 때문에 머리에 뿔이 나 있고 눈이 양가세로 아주 찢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야곱은 어렸을 때부터 아주 착하고 예뻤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고 싹수가 노랗구나, 에서 너는 안 되겠다 하시고 야곱을 택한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심은 그 사람의 성품의 어떤 것을 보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언제부터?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을 이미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야곱을 택하셨다는 얘기예요. 무슨 백성으로? 약속의 백성으로, 약속의 아들로, 약속의 사람으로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의 자손들 중에, 함의 자식 중에 가나안은 그 태생이 원래 악하기 때문에 저주받는 것이 아니라, 또 셈이 원래 태생적으로 우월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복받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순간 그렇게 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저주를 받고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얘기 듣고 나니까 어때요? 아, 괜히 가나안 족속들은 불쌍하잖아요. 아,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몰아내실까? 그게 아닙니다. 가나안의 족속이 왜 심판을 받느냐? 그들의 죄가 관영하기 때문에 그래요.
태생이 저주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쫓아내시는 게 아니고 그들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그 땅에서 토하여 내시는 거예요. 쓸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쓸어내시기 위하여 누굴 택하셨냐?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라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치신 것 같이, 심판의 도구로 쓰신 것과 같이 똑같이 이스라엘도 이때는 그렇게 쓰이는 맥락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가나안은 왜 심판을 받습니까? 그들의 죄 때문에 심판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복음은 선택받은 백성은 육체의 혈통으로 인하여서 선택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 유대인이 다른 이방인들보다 낫다는 것은 오직 하나, 율법을 받은 민족이라는 것뿐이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받아서 보호, 보호했었던 민족이에요. 그것 이상도 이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서 주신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믿음 안에 있었던 자들, 그들은 누구였을까? 그게 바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면 기생라합, 또 룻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혈통에서도 다윗의 계보의 조상이 되고 어떻게 예수의 족보의 계보의 조상이 될 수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이 얘기하는 것, 우리가 나중에 와서 복음으로 다시 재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고, 그 약속의 백성은 누구냐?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고, 택한 백성, 그들은 잘한 것도 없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드릴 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뱃속에서부터 구별하셨던 것이고, 그리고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느냐? 놀랍게도 믿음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믿을 수 있게 해주셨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제 또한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게 하셨는가? 내가 어떻게 십자가가 믿어지게 하셨는가? 이, 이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내가 그것을 어떻게 붙들게 됐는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인 거예요. 얼마나 강권적인 역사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 주변 국가를 보세요. 복음은 우리나라에 먼저 전파된 게 아닙니다. 복음은 중국과 일본에 먼저 들어갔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성경을 전했었던 토마스 선교사님도 원래 우리나라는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지도에서 보면은 외국 사람들이 볼 때 우리나라 지도가 보이겠습니까? 중국에 선교하러 갔어요. 중국에. 중국에 선교하러 갔다가 여차저차해서 뭐가 문제가 안 되고 뭐가 틀어져서 그래서 한국에 오신 거예요. 우리나라 성경 번역했었던 그런 역사들도 보면 일본 유학생들 통해서 유학생이었던 분들하고 만나서 조선어로 번역하는 일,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너무 신기한 얘기예요. 정말 중국에서도 그렇고 일본에서도 그렇고 목숨 걸고 선교했던 선교사님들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놀랍게도 선교사님보다 뭐가 먼저 들어왔냐? 성경책이 먼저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선교사님이 못 들어오고 참수당해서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성경이 먼저 들어와요. 성경이 번역이 먼저 돼서 들어와요. 우리나라는 성경의 민족이에요. 성경의 민족. 아, 그런 걸 다 차치하고, 아니 중국 땅도 공산화되어서 이번에 신문에 났더만요. 어떤 지하교회 성도들을 다 잡아갔어요. 지하교회 성도들을 잡아갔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미 공안들이 다 안답니다. 어디에 지하교회가 있고 어디 선교사가 어떻게 들어왔고도 이미 다 안대요. 그러다가 돈이 되는 것 같으면 가서 팍 붙잡아가지고 협박을 딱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다 같이 중국 선교 갑시다 갔어요. 뭐 별 문제 없겠죠. 그냥 가만히 두겠죠, 최소한은. 그런데 하지 말라는 짓을 해요. 막 복음 전파하고, 외국인들이 중국에 가서 전하면 안 되거든요. 복음 전파하고 일단 지켜보고 있죠. 근데 보니까 아, 이 양반들이 돈이 많은 목사들이야. 안 되겠다. 딱 잡아요. 실제 그렇게 하더라고요. 전화기 합니다. 한국에다가. 오천만 원씩 내면 나올 수 있어. 보석금. 그게 중국이요. 일본은 어때요? 하, 우리 열심히 전해도 사람들이 친절은 해요. 근데 복음은 안 받아들여요. 그 일본에서 단기 선교할 때도 선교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저희 그 우리 단기 선교 갔던 팀한테. 이 사람들이 전도지 받는다고 해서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지 마라. 전도지는 잘 받는다. 그리고 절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쓰레기통에다 갖다 버리지도 않는다. 이게 단계가 있죠. 중국은 쓰레기통에다 버린 게 아니라 거리에다 버리겠죠. 우리는 쓰레기통에다 버리죠. 그런데 일본은 절대로 쓰레기통에도 안 버린대요. 집에 가서 잘 버린대요.
아리가또 하고 그냥 간대요. 아리가또 하고. 복음이 안 들어갔어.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복음이 들어왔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겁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복음 안에서 치유받을 수 있는 시간도 얻게 되고 복음 안에서 말씀을 듣게 한 것도 어떻게 한 겁니까? 뭘 그렇게 잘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어느 민족이든 죄가 관영하고 죄가 커지면 하나님은 그들을 땅에서 토해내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끝까지 구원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참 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답이 없습니다, 사실. 너무 잘못된 신앙으로 우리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버려놓은 판이에요. 성공과 돈만 바라보는 이 우상 때문에 더 이상 우리 젊은이들은 애를 가질 마음들이 없어요. 여러분들의 세대는 돈도 추구하고 교회도 추구했기 때문에 바빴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녀들은 그럴 마음이 없어요. 교회 갈 이유도 모르겠고 갈 필요도 없어요. 그들에게 가르치는 가르침의 기준이 뭡니까? 세상이에요, 세상. 그래서 누가 와서 때리지도 않아도 우리 스스로가 무너지고 있는데, 너무 놀라운 건 뭐냐면, 너무 놀라운 건 우리는 너무 평안하다는 거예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다 알아요. 다 알아. 할머니들도 알아. 응. 뭐 할 수 없지 뭐. 나 이제 빨리 죽으면 끝, 끝이니까. 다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어. 지금 고스란히 다른 나라에다가 우리나라를 막 이렇게 다 떠넘기고 있는데 몰라요. 아니, 아는데도 반응들이 없어요. 이렇게 그냥 축출되고 말 건가? 이렇게 그냥 축출되고 말 건가? 나는 그게 너무 걱정돼서 예전에 어머니 계실 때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아니, 하나님은 우리한테 이거 사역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데 벌써 나라가 이렇게 없어지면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laughs> 어머니가 잠깐 한 일 초 정도 생각하더니만 이거 하라고 했으니까 당장은 안 망하나 보다.
근데 제가 최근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너무 힘드니까 요즘에 정말 너무 힘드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힘든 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도 하나님이 이 민족을 사랑하시긴 하나 보다. 더 불태우르자. 내 자신 이미, 이미 막 그 막 하얗게 불태우고 있었었는데 더 불태우래 하나님은. For what? 여러분 안에 말씀이 들어가게 해야 돼요. 옛날하고 똑같이 또 번영신학 쫓아서 쫓아가는 그런 이상한 종교 집단이 아니라 우리 처음 받았던 그 복음의 메시지대로, 아, 하나님 내게 사명을 주셨군요. 내가 암에 걸린 거 사명 주셨던 이유군요. 그거 깨달아 알고 지금, 지금이에요. 나중이 아니에요. 지금 복음 전하라고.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복음 전하라고. 이거 전하라고 나한테 이 사명을 맡기시는구나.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진짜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도 시간이 없고 한국에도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전하고 구원받을 일밖에 없어요. 근데 혹시 모르죠. 진짜 그렇게 열심히 전하다 보니, 그렇게 열심히 전하다 보니, 암 환자들 통해서 열심히 전하다 보니 얼마나 놀라운 얘기입니까? 이거 감사하다고 해야 될지 이게 어, 힘들다고 해야 될지. 우리나라에는 암 유방, 유병자가 이백만 명이란 말이에요. 세상에 이백만 명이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대전만 해도 백오십만이 넘는, 백오십만도 안 된다고 하는데 시보다 많은 거예요. 누가? 암 환자들이. City of Cancer야. 암 환자의 도시. 어디가? 대한민국이. 그리고 이 양반들이 어디 멀리 가 있지도 않아. 전부 다 머리 그냥 밀고는 다 같이 그냥 세브란스 들어오려고 하고, 다 같이 그냥 아산병원 들어오고. 지금도 가봐. 지금도 세상에 현대백화점보다 더 붐비는 데가 어디냐? 암병동이야. 암병동에 주차하려면 죽겠어. 난 세브란스에서 암병동에 주차하려고 그러다가 내가 장례식장까지 갔다니까. <laughs> 완전 다른 섹션이야. 다른 섹션. 주차할 수가 없어. 내가 주차한 데 찾으러 가다가 죽을 뻔했어요.
이렇게 사명이 분명한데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내서 복음 전파하고, 아니 물론 이제 막 진짜 막 항암하고 막 괴로워 죽겠는데 그때도 내가 전해야 되리라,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만은 시간 날 때마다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를 전하고, 또 우리 자녀들한테도 정신 차려라 얘기하시고, 또 엄마로서 항상 자식들한테 뭘 얘기할 때는 힘을 빼고 얘기하셔야 돼요. 엄마가 이렇게 아파 죽겠는데 너 교회 갈 거냐 안 갈 거냐. 죄송합니다. 저밖에 할 수 없는 농담인 거 아시죠? 이거 함부로 얘기했다는 큰일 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네, 하지 말아야 될 걸 했습니다. 네, 우리 같이 <laughs> 찬송하겠습니다.